자, 질의하세요.
예, 행정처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예.
첫 번째 질문은 위증죄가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이 맞는지 이것에 대한 견해를 좀 여쭙고자 하는 것입니다. 검찰청법은 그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을 6대 범죄에서 2대 범죄로 줄여놨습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검찰청법 그 시행령에서 경제범죄, 부패범죄 뒤에 등자가 붙어있다는 이유로 위증죄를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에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근데 우리 법률가라면 또 일반인 상식으로 생각하자면은 등자가 뒤에 붙었다고 할지라도 어떤 경제범죄, 부패범죄의 부류에 속하는 것이어야 하지 아무거나 붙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위증죄가 경제범죄나 부패범죄에 해당할 수 있는 것입니까?
예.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에 따라서 검찰에서 수사할 수 있는 범위에 관한 규정의 해석 문제, 특히 등에 관한 해석 문제에 대해서는 법률가들 사이에도 많은 이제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그런 사건이 앞으로 아마 사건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사건화되면은 적절하게 판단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그 6대 범죄 당시에도 위증죄는 검찰의 독자적인 수사 대상으로 포함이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두 개로 줄여놨더니 오히려 수사 범위를 확대했다고 한다면 이것은 논리로도 맞지 않고 입법의 정신을 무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떠십니까? 생각하시는 바.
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마도 이제 그것이 이제 규정된 이제 그 열거된 범죄 만으로 한정하지 않고 등이라고 하는 그 의미를 붙인 취지가 무엇인지, 이른바 저희들이 말하는 이제 그 직접성이나 관련성이나 이런 이제 범위, 법리, 또 그것이 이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등에 관해서 여러 가지 해석적인 지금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위원님 말씀하신 취지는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결국은 윤 정부의 해석대로라고 한다면은 절도범죄, 재산상 이익이 생기니까 경제범죄고, 음주운전도 대리비를 아끼려고 음주운전을 했으니까 그것도 경제범죄가 될 수 있고, 성범죄는 인격이 부패해서 생긴 문제니까 이것도 검찰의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검찰이 마음먹으면 법에 뭘 규정했든지 마음대로 모든 것을 수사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결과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모법인 검찰청법을 어기는 결과가 된다고 보고, 그래서 이것은 법원에서 정말 신중하게 관심을 갖고 좀 그 위법한 그 시행령에 따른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그걸 판단하게 되면은 입법의 취지 등을 잘 살펴서 판단하게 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예, 믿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압수수색 그 영장 발부율이 너무 높다는 이 현상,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최근 5년간 그 법원의 압수수색 영장 발부율을 보면은 전부 검찰이 신청한 대로 발부해 준 경우가 90 내지 91%입니다. 그리고 일부 기각하고 일부 발부해 준 경우가 약 8%입니다. 결국은 거의 99% 수준 발부를 해준 것이고 완전하게 기각한 것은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영장 제도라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인데 이 통계에 대해서 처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위원님 말씀에 저희들 공감하는 바가 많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특히 전자정보의 압수수색 관련해서는 그런 개인 정보에 대해서 특히 개인의 모든 사생활이 다 국가 권력 하에 들어가는 중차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제 그 대법원에서도 일련의 판례들을 통해서 거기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발부가 되어야 되고 또 해석이 되어야 된다, 이런 이제 기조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자료를 보고 저희들도 왜 그렇게 이제 저희들이 생각하는 또 일선 법관들이 생각하는 이런 이제 전자정보에 대한 압수수색의 어떤 엄중성, 신중성 하고는 조금 다른 수치인 것 같아서 저희 다시 한번 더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게 그 보이스피싱이나 중고거래 사기 등과 같이 다수 피해자가 있는 그런 범죄에 있어서는 금융계좌 추적용 압수수색 영장이 필수적으로 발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이제 서민 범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범죄를 제외하고, 왜냐 그 부분은 뭐 당연히 압수수색 영장이 발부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외하면은 이제 2013년도 이제 그 89.6%에서 2023년도에는 84.1%로 발부율이 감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위원님한테 자료가 제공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하면은 이것이 이제 저희들 구속영장 발부율하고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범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지금 현재 지향하고 있는 압수수색 영장의 신중한 심사 그리고 발부, 이것하고 크게 궤를 벗어나지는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다만 말씀하신 취지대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조금 더 신중하게 검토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널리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현안 뭐 사건들 중에 보면은 재판이 진행 중인 상태에서 검사가 변호사 같이 대등 당사자로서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변호사를 위증교사죄로 압수수색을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 가정집, 차까지 압수수색하게끔 그런 영장을 발부해주는 법원의 그 태도, 그게 맞는지 저는 참 궁금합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어떤 그 공정한 재판, 대등한 위치에서 함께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 그 입장을 부정해버리는 결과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또 대한변협에서 항의를 했던 사례 중에 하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생각도 좀 한번 밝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위원님 잘 아시다시피 이제 변호인 의뢰인 특권에 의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압수를 할 수 있는지 또 증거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대법원에서도 이제 치열하게 검토가 되어서 그 부분이 이제 헌법상으로 보장되는 권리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입법적인 조치가 필요하다는 그런 입장을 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이런 부분이 결국에는 이제 변호인의 어떤 이제 피고인의 방어권 이제 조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침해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최근 여기에 대해서 입법도 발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입법 발의와 관련해서 저희들 의견을 드릴 때 저희들도 신중하게 검토를 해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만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그러세요.
그 사전심사제, 실질심사제 뭐 좋습니다마는 그 전에라도 저는 심사를 좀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 생각합니다.
예.
한번 좀 법원에서 노력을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우리 10년간 장기 재판 사태가 너무 그냥 악화되어 왔지 않습니까?
예.
그래도 다행인 것은 그 대법원장님 취임하시면서 그리고 또 우리 처장님 1월 달에 취임하시면서 이 장기 재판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점을 심각하게 지적을 했고 또 일선 법원장님들도 재판에 나서면서 조금 개선하려는 의지를 보이신 것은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후에 지금 금년 상황이 어떻게 돼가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조금 저도 이 부분이 이제 다시 한번 지난번에 모든 위원님들께서 저희들이 이제 그 오늘 오셨던 대법원장님 모시고 국민들을 위해서 진정으로 저희들이 다시 설 수 있는 사법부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했던 법관 정원의 전제 조건이었던 법적 영역의 어떤 오픈 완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한결같이 지지를 해주신 데 대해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 부분이 결국에는 우리가 신속하고 공정한 충실한 재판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돌려드려야 된다는 그 어떤 깊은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저도 좀 이제 깊이 고민을 봤는데 위원장님께서 좀 허락하시면은 제가 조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한 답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하세요.
예. 다행스럽게 올해 이제 지금까지 이제 수치를 보면은 작년 동기간의 수치에 비해서 장기미제 처리 건수라든지 장기미제율이라든지 하는 수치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조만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짚어봤습니다. 재판 지연의 원인이 무엇이고 또 이제 해결책이 무엇인지를 갖다가 이제 정확하게 파악해야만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그런 이제 우를 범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연의 원인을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첫째는 이제 지속적인 사건 수가 눈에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건 난이도는 이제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10년째 저희 법관 수가 그대로 묶인 상태입니다. 그 부분이 가장 큰 문제로 보입니다. 두 번째, 기존에는 이제 재판장 2년 하면은 또 이제 배석 판사는 1년 하면은 사무분담이 변경됨으로써 그때마다 해마다 이제 재판이 중간에 사실상 중단이 되는 이런 일 때문에 이제 당사자들이나 변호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때마다 새로운 판사한테 새롭게 또 설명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결국에는 이제 국민들을 위한 재판이 아니라 법관들의 어떤 다양한 경험을 위한 재판이 아니냐 이런 비판까지 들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문제가 디스커버리 제도가 도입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증거 편재 현상, 특히 대기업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그런 증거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많은 이제 증거 확보를 위한 시간이 필요했고 그에 따른 소요 문제라든지 특히 의료를 비롯한 이런 감정 문제가 굉장히 좀 난맥상을 보여가지고 여러 가지 재판 지연의 큰 원인을 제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아시다시피 법관들이 전국 단위로 전보인사를 다니다 보니까 생활 불안정, 그리고 처우가 미흡하고 또 업무가 많고 이러다 보니까 경륜과 실력을 갖춘 법관들이 대거 이제 사직하는 그런 현상이 계속 증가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워라밸과 육아를 중시하는 사회 흐름에 젊은 법조계에 유입이 됐고 그 부분은 저희들도 피해갈 수 없었던 그런 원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제가 검토해 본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그 지난 우리 대법원장님 시절에는 이제 단독 판사로 이 사무관을 좀 확대한다든지 또 대등재판부를 도입한다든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부분이 이제 주요 이제 충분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재판 지연 사태로 이어져 왔던 것 같고, 저희 대법원장님 오시고 나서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이제 대처하기로는 첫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2년 1년에서 3년 2년으로 사무분담을 변경 이제 증가하는 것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저희들이 이제 한 법원에 있을 동안에는 한 재판부에 근무하는 그런 부분이 언젠가는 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처장님, 무한정 시간을 드릴 수가 없고 또 특정한 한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길게 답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운 점 양해해 주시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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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지금 말씀하신 내용 포함해서 앞으로 더 말씀하실 내용, 그러니까 재판지연에 대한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거는 서면으로 작성하셔서 위원장한테 제출해 주시고, 그리고 또 의원님들에게도 그 부분은 뭐 오늘 중이라도 준비가 되는 대로 제출해 주시면 그것을 의원님들이 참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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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